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아멘.
사무엘상 이십이 장의 노래가 젊은 다윗의 노래라면 함께 읽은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은 늙은 다윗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마지막이라는 표현이 유난히 눈에 밟힙니다. 누구나 마지막을 직면하면 숙연해집니다. 또한 감추었던 진심을 비로소 드러냅니다. 한 인격이 일평생 내뱉는 모든 말보다 무겁고 정직한 것이 유언인 까닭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본문을 통해 다윗의 가장 정직한 고백, 그의 유언을 마주합니다. 짧은 고백 속에 다윗이 평생을 다윗으로 살 수 있었던 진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젊은 다윗부터 노년의 다윗까지 일평생 간직했던 그의 진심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 진심을 누구보다 먼저 보셨기에 다윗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만일 우리도 다윗이 일평생 품었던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한 사람의 정체성에는 그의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다윗은 이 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밝힙니다. 그는 본래 이새의 아들에 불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가정에서도 존재감이 미미했던 천대받는 아들이었을 뿐입니다. 심지어 일부 주석가들은 다윗을 이새의 서자까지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다윗의 전부는 아닙니다. 이 절에 높이 세워진 자라는 표현에 다윗의 진정한 정체성이 있습니다. 다윗은 스스로 자신을 높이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었습니다. 즉, 다윗은 자신의 정체성을 하나님께 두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다윗의 전 인생을 통해 이미 확인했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다윗은 사울 앞에서 겸손했습니다. 또한 노년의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란 앞에서 또한 겸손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만이 자신의 뿌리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삼, 사 절은 일평생 하나님을 마음에 품었던 다윗을 통해 이루어진 사건을 소개합니다. 자신을 스스로 높이는 자는 그 어떤 것도 이웃에게 나누지 못합니다. 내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선물임을 아는 이들은 선물로 받은 것을 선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지위와 권세를 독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누었습니다. 그런 다윗의 행적을 통해 억울함 없는 공의가 이스라엘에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공의를 실천하는 왕은 어둠을 몰아내는 아침의 빛, 메마른 대지를 적시는 비와 같습니다. 마치 흐르는 강물 주변에 각종 생명이 자라나듯이 겸손한 왕의 고백과 삶을 통해 곳곳에서 생명이 움틉니다. 반면 육, 칠 절은 스스로 자신을 높이는 교만한 이를 소개합니다. 사울 그리고 압살롬 같은 이들은 자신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이루었다 자만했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도 자신의 삶과 소유를 나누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이런 사람을 가시나무에 비유합니다. 고인물이 썩어 죽음의 냄새를 풍기듯이 오만한 이들의 곁에는 누구도 머물 수 없습니다. 겸손한 왕의 끝이 공생이라면 오만한 왕의 끝은 공멸입니다. 지금까지 다윗의 진심을 확인했습니다. 다윗의 정체성은 높이 세워진 자입니다. 스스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선물로 받은 것을 선물로 나누었기에 주변에 있는 많은 이들도 함께 살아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한 왕이 되시는 나라, 공의와 생명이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는 다윗의 평생 소원이었습니다. 죽음을 앞두고도 이것만을 소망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생전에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다윗조차도 순간순간 자신을 높여서 큰 고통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소망은 다윗을 넘어 영원에 이릅니다. 오 절은 이를 영원한 언약이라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원한 언약의 끝에서 그리스도를 봅니다. 그리스도야말로 높이 세워진 자의 정체성을 굳게 붙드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스스로 자신을 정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했습니다. 그분의 모든 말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을 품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기꺼이 자신의 모든 것을 나누셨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생명까지 강물처럼 흘러보내셨습니다. 그러니 그분의 곁에서 우리 같은 죄인들도 살아납니다.
이처럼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칠 절은 다윗에게서 시작해 그리스도에 이르는 길고 너른 노래입니다. 그 노래가 이제 우리에게 흘러왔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진 자의 정체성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선물로 받았으니 선물로 나누며 공의와 생명을 일구어 갑시다. 이 하루가 생명을 받아 생명을 심는 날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스스로를 높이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진 자가 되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것을 이웃에게 선물로 나누며 공의와 생명을 심게 하소서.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